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하나님의 성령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따라오는 것이 핍박과 환난, 이단 정죄라니. 그런데 사실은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칠 장에서 스데반 집사님이 강력하게 공격한 것이 너희가 성령을 거스린다 라고 공격한 것이죠. 이게 바로 적그리스도의 영을 공격하는 설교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바로 들고 일어나서 스데반을 죽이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럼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것을 하나씩 하나씩 찬찬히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쯤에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적그리스도에 속했나요? 네, 어쨌든 분별은 해야 되겠습니다. 뭐 제가 항상 완벽한 말씀만 뽑아 나눈다고 생각지는 마시고 성령 안에서 분별하시며 들으세요. 함께 나누면서 서로 더 좋은 분별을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회 안에서 기름 부으심을 대적하는 것은 우리가 요한일서 이 장에서 하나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시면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자, 기름 부으심이 가르쳐 주신다 했습니다. 이것은 초자연적인 가르침이죠. 성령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교회 안에서 성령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다 이렇게 가르치는 교회가 있습니까? 거의 없다고 생각되는데요. 목사님이 가르쳐야 되고 성경은 신학교 가서 배워야 되고 이런 식으로 가르치고 있죠. 이런 부분이 바로 적그리스도의 영향에 들어와 있는 부분들입니다. 성령께서 가르치시죠. 그렇다면 자, 그러면 신학교나 목사님이 다 필요 없는 것입니까? 그렇게 나가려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분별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잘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만드신 것을 사용을 하십니다. 사람이 세운 것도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아주 단적인 예로 성전을 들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원래 성전을 건축할 계획이 없으십니다.
구약 성경 전체를 다 봐도 하나님은 성전 건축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성전 건축하고 싶다고 하나님께 말씀드린 거죠. 그때부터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성전이 중요한 중심으로 들어옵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기는 내가 누구에게 집 지어달라고 했느냐 그러셨습니다. 하나님은 장막을 주셨고 그 장막에 하나님의 메시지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달하시고자 하는 것을 가장 잘 표현해 줍니다. 그래서 천국에 올라가도 장막이 보이는 거죠. 사도 요한은 장막을 봤습니다. 계시록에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땅에서 역사가 진행되는 동안에 성전을 아주 중요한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신 것이죠. 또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이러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를 날려 보내시고 소를 쫓아내시고 양을 쫓아내시고 하신 이 사건이 성전에서 일어난 사건이다. 성전 청결 사건이라고 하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성전은 헤롯이 건축한 성전입니다. 뭐 헤롯이 건축했으니까 이거는 강도의 소굴이야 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닌 것은 다들 아시죠? 그러나 또한 다른 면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질 것이다. 내 아버지께서 세우시지 않은 것은 다 무너지고 다 뽑혀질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아, 우리는 그러면 적그리스도를 피하기 위해서 교회를 나와야 되고 오직 기름 부으심으로만 가르침 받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런 것이 이제 분별의 아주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기름 부으심이 모두를 가르치십니다. 여기 안에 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평신도, 뭐 성직자 이런 구분은 적그리스도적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을 통해서 또한 가르침을 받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직분들은 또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시간이 갈수록 조직화되면서 또 인간적이 되고 딱딱해지고 오히려 굳어져서 숨통을 조이는 그런 죽은 조직이 되는 거죠.
자, 이런 것이 계속 개혁되는 과정을 반복해 왔습니다. 그렇지만 핵심은 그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를 가르치신다. 성령이 친히 우리 영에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신다. 이것을 가장 기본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초자연적인 기름 부으심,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거부하고 조직화, 인간화 시키는 것이죠. 그런 것이 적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성령이 초자연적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보다 인간의 조직으로 계속 바꿔가고 만들어가는 것이죠. 사역자를 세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는 성령님이 세우시죠. 사사처럼 그렇게 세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왕을 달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눈에 보이는 조직을 갖고 싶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걸 기뻐하지 않으셨는데도 또 달라고 하니까 주십니다. 자, 성령 안에서의 하나됨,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켜나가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성령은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시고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약한 자, 비천한 자, 없는 자, 어리석은 자 등 이런 사람들을 다 들어서 각 지체별로 존귀하게 쓰시면서 교회 안에서 균형을 맞추시고 하나됨을 계속해서 주 안에서 함께 성장하도록, 사랑 안에서 성장하도록 의도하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육 절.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런데 적그리스도는 은사를 부정하고 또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보다 눈에 보이는 조직 이런 것들을 훨씬 우선시하게 되면서 그렇게 성령이 하시는 것을 공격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이 또 적그리스도 영의 특징입니다. 또 교회 안에 세워진 직분에 대해서도 예수님께서 사도와 선지자와 목사와 교사와 복음 전도자를 세우십니다. 그런데 다른 성경적이지 않은 많은 직분들이 또 교회 안에 생겼습니다.
뭐 권사라는 직분도 마찬가지죠. 성경에 있지 않은 직분이지만 또 교회 안에 세워졌기 때문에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분별을 한다고 할 때는 성경적인 것과 성경적이지 않은 것은 잘 분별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기준을 잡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도 뭔가 경험이 쌓여가고 성장하고 분별하면서 고쳐야 될 점은 고쳐 나가는 거죠. 스스로 자정합니다. 그런데 조금이라도 자기 생각과 맞지 않을 때는 가라지를 뽑겠다며 덤벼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가라지를 뽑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요? 이유는 친히 말씀하시기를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적그리스도의 영을 경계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잘못되고 문제가 보인다 싶으면 성령의 은사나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방언의 경우에도 방언은 은어다, 무조건 다 마귀가 주는 것이다 라며 아주 경기를 일으키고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사마저 부인하는 것, 그런 것이 바로 적그리스도 적이라는 것입니다. 이단으로 정죄하면서 성령의 역사를 막으려고 하죠. 그러면서 교회가 이성주의, 냉철한 이성주의를 주장하고 성령의 일을 배제시키고 성령을 터부시하는데, 우리는 잘 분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 능력, 권세를 받아 마음껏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